이번에는 새로운 기호를 하나 배울 거야. 첫 번째 항 더하기 두 번째 항 더하기 세 번째 항을 우리가 S3라고 쓰지. 근데 얘를 이렇게도 쓴다고. 시그마라고 불러. K는 1에서부터 3까지 커져요. AK 이렇게. K의 값이 1에서부터 3까지 커진다는 얘기야. 여기다 집어넣는 거지 이제 1을. 그럼 A1, 그 다음에 2 넣어주면 A2, 마지막 3 넣어주면 A3, 이 세 개를 다 더하라는 뜻이야 이게. 오케이? 그럼 SN을 어떻게 쓸 수 있겠니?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럼 여기에 뭐가 들어가느냐? 여기에 있잖아. 일반항이 들어가는 거야. 일반항. 반드시 n번째 항. 근데 단지 여기 있는 n과 여기 있는 n이 헷갈리니까 이렇게 k로 바꾼 것 뿐이지. 예를 들어서 an이 2n-1이야. 그럼 얘 첫 번째 항은 1이고 두 번째 항은 3이고 세 번째 항 5, 네 번째 항 7, 9 이렇게 되잖아. 얘들을 다 더한 거를 기호로 표시하고 싶어. 그러면은 S5라고도 쓸 수 있지만 첫 번째 항부터 다섯 번째 항까지 합이기 때문에 시그마를 이용해서 표현을 하면은 조금 더 명확하게 어떤 수열을 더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어. 이렇게 k는 1부터 5까지 2k 빼기 1 이런 형태의 일반항을 가지는 수열을 첫 번째 항부터 다섯 번째 항까지 더하세요 라는 뜻이야. 2k 빼기 1, 2n-1, 얘는 n번째 항, 그럼 얘는 k번째 항이겠지. 일반항과 모양이 어때? 똑같다 이거야. n이 k로 바뀌었을 뿐이지. 여기까지 뭔지 알겠어? 응? 그래서 반드시 여기에는 뭐가 들어간다? 일반항이 들어간다는 거. n번째 항. 그거를 k로 바꿔서, n을 k로 바꿔서. 알겠니? 그럼 k번째 항이다 라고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아. K번째 항. 그럼 k 대신에 다른 문자를 쓸 수도 있어. 만약에 a를 쓸 거다. 그럼 이렇게 a는 1부터 5까지 이렇게 2a 빼기 1. 그럼 a가 1일 때 1, a가 2일 때 3, a가 3일 때 5, a가 4일 때 7, a가 5일 때 9 나오잖아. 맞아요? 여기까지? 그럼 꼭 여기가 1부터가 아니어도 괜찮아. 이런 것도 가능하지. 얘를 시그마 a는 1부터 3까지 2a 플러스 1 더하기 a는 4부터 5까지 2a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첫 번째 항부터 세 번째 항까지 더한 거에서 네 번째 항부터 다섯 번째 항까지 더한 거를 더해라. 그럼 결국에는 첫 번째 항부터 다섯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한 거랑 똑같지.
알겠니, 까지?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다 이거야. 그래서 시그마로 수열의 합을 표현을 하면 어떤 일반항을 가진 애의 합인지 금방 알 수 있다 이거지. 그런 좋은 장점이 있다 이거야. 됐니? 얘를 시그마를 이용해서 표현하래. 얘 첫 번째 항이지? 얘 몇 번째 항? N번째 항이겠지? 그럼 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분의 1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K에다 1 넣어주니까 첫 번째 항 나오고, 2 넣어주니까 두 번째 항 나오고, 3 넣어주니까 세 번째 항 나오지? n 넣어주니까 n번째 항 나오지? 그러니까 저렇게 써주면 된다 이거야. 얘는 2, 4, 8, 2의 n제곱이래. n번째 항이. 그럼 시그마 k는 1부터 얼마까지? N까지. 그 다음에 2의 k제곱 이렇게. 알겠니? 3, 3, 3, 3, 3. 얘는 k는 1부터 5까지니까 이렇게. 알겠니? 그 다음에 0 곱하기 k 더하기 3 이렇게. 그럼 k가 1이어도 3, 2여도 3, 3이어도 3, 4여도 5여도 계속 3이지? 3을 계속 더한다 이거 이렇게. 알겠어, 여기까지? 다음 기호를 시그마로 나타낸 것을 합으로 나타내라 라고 돼 있지? 얘는 k에다 1 넣어주니까 3, 2 넣어주니까 5, 7, 9, 11, 13, 15까지. 맞아? 무슨 수열의 합이지? 그럼 얘 등차 수열이잖아. 1차식. 일반항이 1차식이다. 그럼 등차 수열이야, 등차 수열. 알겠니? 얘는 1 넣어주니까 1 곱하기 3, 2 넣어주니까 2 곱하기 4. 맞지? 3 넣어주니까 3 곱하기 5. 오케이? 4 넣어주면 4 곱하기 6. 이렇게 해서 마지막 n 넣어주면 n 곱하기 n 플러스 2까지 이렇게. 그치? 자, 이런 애들을 볼 때 어떻게 보냐면 얘가 첫 번째 항이거든? 얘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이야. 맞지? 그럼 여기서도 여기, 여기, 여기 같은 자리에 있는 애들끼리 보는 거야. 얘, 얘, 얘 같은 자리에 있는 애들끼리 본다 이거지. 3, 5, 7 이렇게 가야 돼. 첫째 항이 3이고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이야. 그러면은 2n을 반드시 가지고 있고 플러스 1이면 된다고.
됐니? 그 다음에 오른쪽 거 요놈, 요놈, 요놈. 첫 번째가 5, 두 번째가 7, 세 번째가 9지. 역시 공차가 얼마? 2다 이거야. 그럼 얘는 2n 가지고 있고 첫 번째 항이 5 돼야 되니까 1 넣었을 때 5 되려면 플러스 3을 해주면 되겠지. 이렇게 두 개 곱한 게 바로 얘랑 똑같다 이거야. 근데 5, 49까지 간대. 그럼 얘가 이제 몇 번째 항인지 알아야 되겠지. 몇 번째 항이죠?
24번째.
왜? 아이, 얘가 2n 플러스 1이잖아. 2n 플러스 1이 언제 49가 되나요? 1 넘어가니까 2n은 48. 24번 항이야. 그럼 항이 몇 개? 하나, 둘, 셋, 24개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시그마 k는 1부터 24. 그럼 여기 뭐 들어가야 될까? 응? 여기 뭐 들어가야 돼? n번장 여기 구해놨잖아 우리. 응? 아니, 수빈 잘 모르겠어? 아니, 얘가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니까? 그래서 K로 바꾸고 K가 1일 때 얘 나오고 2 넣었을 때 얘 나오고 3 넣었을 때 얘 나오잖아. 마지막에 24를 넣어주면 얘 나오네. 이렇게 하는 거란 말이야.